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 시바이누 살펴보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일단 오늘 한국은행 금통위에서 기준금리 동결했습니다. 이 부분 제가 조금 이따가 설명을 드릴 거고, 시바이누 지금 흐름 괜찮아요. 어제 위기가 있었지만 결국에는 올라와서 끝이 났고요. 제가 오늘 시바이누 추천을 드려서 일단 수익 실현이 끝났는데 중요한 건 앞으로도 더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겁니다. 시바이누 전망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얼마 전부터 시바이누 추천드린 날이 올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려왔죠. 제가 오늘 추천을 드렸고요. 지금 제 문자 받고 거래하신 분들 팔 점 일 퍼센트 수익이 났습니다. 물론 큰 수익률은 아니에요. 근데 호가창이 두껍다 보니까 제가 최대 이천만 원까지 매수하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 단타로 끝냅니다. 이렇게 말씀드렸거든요. 지금 수익이 이천만 원 매수하신 분들 백육십이만 원 정도 수익이 났어요. 호가창 보면서 제가 어떤 거는 오백만 원, 어떤 거는 천만 원 뭐 이렇게 다 말씀을 드리거든요. 요렇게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제 문자 받고 거래하셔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신다면 제 채널 돌아오셔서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저한테 진짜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수익을 챙겨 가시고 저도 채널이 커서 광고 수익이 늘어나고 우리 같이 윈윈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개인이고 저도 개인이고 우리 개인들 힘 합쳐서 열심히 거래해서 수익 많이 봅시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일하고 한 글자 남기시면 제가 오늘 시바이누처럼 급등날 코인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오늘 한국은행 금통위에서 기준금리를 삼 점 오 퍼센트로 동결하면서 일단은 일 년 반 동안 이어온 금리 인상 행보를 멈췄지만 향후 추가 인상 가능성은 열어놨다. 물가 안정에 중점을 두겠다. 그리고 추가 인상 필요성을 판단하는 게 적절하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셨는데 지금 동결을 했어요. 그러면서 증시가 급등을 하고 있거든요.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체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근데 이창용 총재에 대해서 우리가 좀 살펴보면 일단 여기 서울대에서 경제학 학사를 하셨고 하버드에서 박사를 하셨어요. 근데 이분 같은 경우 굉장히 사실 유명해요. 만약 대학에서 전공을 경제학 혹은 경영학 전공을 하셨다면 아마도 이름을 한 번쯤은 들어봤을 거예요. 이준구, 이창용의 경제학 원론 책도 쓰셨고 굉장히 유명하신 분입니다. 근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아이엠에프에서도 근무를 하셨어요. 근데 아이엠에프 근무하는 것도 미국의 전 재무부 장관이 추천을 했거든요. 왜? 하버드에서 경제학 박사를 하셨으니까. 그러니까 아무래도 미국 내 인맥이 굉장히 두터운 편입니다. 근데 지금 이분이 수장으로 있는 한국은행에서 금리 동결을 했다. 굉장히 의미가 있는 거죠. 요거는 작년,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 팔월에 이제 인터뷰를 하신 거고요. 한은은 우리나라 정부로부터는 굉장히 독립적이라고 보지만 연준으로부터는 독립적이지 않다. 요런 부분. 근데 이게 어떻게 해석을 하느냐는 건데, 결국에 미국에서 이제 에프오엠씨에서 금리를 많이 안 올릴 가능성도 열려 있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거든요. 물론 이거는 유추예요. 유추긴 한데 이런 부분들까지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지금 한은에서 금리 동결한 거, 이거는 굉장히 시장에 큰 의미를 주고 있습니다. 네, 일단 한국은행에서 오늘 동결한 의미, 요거에 대해서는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 사실 요런 게 조금 아리까리하죠. 여기 보세요. 요렇게 순간적으로 종가가 라인들 밑으로 쏙 내려가서 끝날 때, 그리고 아래 꼬리가 달릴 때는 사실 굉장히 조심스러워요. 어쩔 수 없어요. 근데 아무래도 지금 흐름 자체가 좋다 보니까 시바이누 물론 꼬리가 달리곤 있지만 그래도 흐름은 나쁘지 않습니다. 제가 오늘 일단 매도하라 말씀드린 것도 지금은 단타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물론 단타를 했다면 스택스 만약에 오백 원에 사서 육백 원에 팔고 또다시 칠백 원에 들어가서 또 팔백 원에 팔고 요런 식으로 중간에 비어먹는 구간들이 있기 마련인데 그래도 단타를 하는 게 맞아요. 왜냐면 지금 짧게 대응해서 수익 보고 다른 거 공략할 수 있는 기회가 계속 생기거든요. 일단 시장이 무너지는 건 멈췄죠. 분명히 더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힘내셔야 됩니다. 어제 달렸던 아랫꼬리가 이런 거죠. 지금 모든 이평선들 밑으로 쏙 내려가서 이렇게 무더기로 몇 시간 동안 이렇게 밑에 있다가 갑자기 위로 치고 올라갈 때. 근데 결국에 중요한 건 종가잖아요. 물론 하루 정도 밑에서 끝난 것도 있지만 결국에 어제 말아 올리면서 바로 이렇게 올라간 거죠. 그래서 이렇게 급등할 수밖에 없었고요. 여러분들이 종가 확인하는 습관을 꾸준히 가져가야 됩니다. 지금 시바이누는 위아래 꼬리가 길게 달리긴 했지만 결국에 흐름은 이어가고 있다. 겁죽이었다. 결국에는 개미털기 끝났고 지금부터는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자리에 진입을 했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무료 카톡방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카톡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남기시면 제가 무료 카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릴 겁니다. 일단 수익이 잘 나니까 여러분들 지금처럼 상승장에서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다른 분들하고 같이 웃으면서 즐기면서 거래하시면 됩니다. 백 퍼센트 넘는 수익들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 제대로 한 번만 딱 먹으면 자신감 확 올라가겠죠. 상승장에서 자신감이 붙는다? 당연히 거래를 더 많이 해서 수익은 더 많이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지금은 여러분들 자금을 배분을 잘 하셔야 돼요. 나는 단타를 이만큼 할 거고 이만큼은 모아갈 거고 이만큼은 들고 간다. 이런 식으로 계획성 있게 자금을 배분해서 여러분들이 시장에 대응을 하시면 수익 진짜 많이 보실 겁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이라고 한 글자 남기시면 제가 오늘 시바이누처럼 급등날 코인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무료 카톡방 들어오실 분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카톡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남기시면 무료 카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 보신 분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